자, 일단 오늘 먹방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BHC 요거 소떡, 예, 뿌링 소떡이랑 일반 소떡입니다. 일반 소떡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그 미니 콜밥. 요거는 한두 개씩 집어먹는 그 미니 콜밥이고, 여기가 이제 뿌링 핫도그, 미니 핫도그. 그렇게 한번 먹방을 좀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니, 뭐부터 먹을까, 여러분들? 이게 매운 거죠, 여러분들? 이게 매운 건가? 여기 일반 빨간 소떡 그리고 뿌링 소떡. 어? 뿌링 소스 왜 안, 뿌링 소스 주지 않나? 아니, 나 맨날 그것만 먹어가지고. 아니, 뿌링 소스가 없네요. 예. 아, 이거 참. 아니, 원래 줄 줄 알아가지고 맨날 치킨 먹을 때 이거 먹어가지고. 아니, 제가 줄 줄 알았어요. 근데 맨날 치킨을 시켜보니까 사이드만 시키는 건 처음이에요. 아, 기가 막힌데? 이때 미니 콜밥 하나. 아, 소스가 있어야 되는데. 아, 나 다음에는 BH 먹을 때는 소스를 꼭 그냥 하나 추가할게, 무조건. 이번 요거는 자, 뿌링 그 소떡입니다. 뿌링 소떡. 근데 원래 보통 이렇게 먹지 않나, 여러분들? 오. 아, 하나씩 먹어요, 원래? 아, 그래요? 근데 그러면 맛이 안 나지 않나, 여러분들? 아닌가?
말을 해야 되는데, 아, 맛있다. 이번에 또 약간 매콤매콤한 한번 일반 소떡 한번 먹을게요, 여러분들. 아, 옆으로 먹는다고 이거를 원래? 원래 이렇게? 두 개씩? 이렇게요? 아, 이렇게 한 개 남으면 어떡해요? 한 개 남으면? 응? 아니, 이러면 좀 애매한데? 응? 아. 먹고 운동해야지. 잠깐만. 큰일 날 뻔했다. 이거 먹을 뻔했다, 여러분들. 와. 잠깐만. 그러면 이거 하나 먹으면, 이걸 아까 하나씩 먹는다는 분도 있어. 여기서 입술에 지금 이 빨간 소스가 있으니까, 자, 콜밥 먹으면서, 자, 이거 미니 콜밥입니다. 미니 콜밥. 약간 이렇게. 한잔 해야 될 것 같아요. 잠깐만, 이런 경우도 있잖아. 이거를 굳이 이렇게 안 먹고, 여러분들 이런 방법도 있지 않나, 이렇게? 이렇게 먹는 거지, 이렇게.
이거네, 이거. 이거야, 이거. 형님도 한입 드세요, 형님. 여기 있습니다, 형님. 와, 기가 막히죠, 형님. 아! 어쩔 수 없다. 이렇게 먹어야겠다. 3, 2, 1. 오! 오. 이렇게 먹어도 돼요, 여러분들. 딱 해가지고 이거 위로 올려서, 위로 올려서, 아! 오. 아, 배불러. 아, 배부른데? 와, 10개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다, 여러분들. 와, 이거 은근히 양 많다. 진짜 아까 10개가 힘들다고 한 게 맞네. 아, 요거 3개 또. 음. 어, 배불러. 와, 진짜 양 많다, 근데. 은근히 짜오짜 이걸 제가 좀 시켜거든요. 많이 시켜거든요, 여러분들. 와.
자, 말씀드릴게요. 제가 지금 8개 먹으려 했는데 물린 게 좀 있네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치킨 드시면서 한 조각 먹는 건 나쁘지 않고, 만약에 사이드 메뉴만 드시는 분들은 두 개. 두 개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두 개. 그게 실수야. 소스를 안 시킨 것도 너무 실수고. 아, 저는 이렇게 맨날 치킨만 시키니까 좀 올 줄 알았는데 안 오네요. 사이드 먹방 나중에 또 다른 거 제가 또 괜찮은 걸로 또 찾아뵙겠습니다, 여러분들. 이 뿌링이 좀 그렇다. 이 뿌링 지금 뿌링이니까 이거 내일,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내일 점심에 먹겠습니다. 예, 점심으로. 아, 유바.